2025년 10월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준비 시작하는 시즌. 만일 우리 옛 제자들 또는 현 제자들 중에 보고 있다면 고생했다. 일을 하다 보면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20년 전에 제가 중고등학교 때 학교를 다니면서 내 또래 애들도 애들인데 어른들이 저렇게도 미성숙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20년이 흘러서 여전히 같은 생각을 하게 돼요. 모 고등학교가 이번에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나서 시험을 봤어요. 전 이건 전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중간고사는 원래 그 시기가 맞아요. 그리고 학사 일정을 학교 선생님들이 결정하시는 게 아닌 것도 알아요. 애들이 불만이 있어도 저는 학교를 옹호하고 교사분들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쪽입니다. 입장에 서서 아이들을 이제 납득을 시키고 이해를 시키는데, 헌데 저희 아이들 중에서 한 명이 마음이 어렵다면서 얘기를 해온 게, 추석 연휴 전에 학교에서 수업 들어오는 선생님마다 나는 추석 때 쉬는데, 난 추석 때 어디 놀러 가는데, 이렇게 약을 올렸다는 거죠. 내색을 안 하고 넘어갔지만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요새 교권 이슈 너무 안타깝고 교사분들의 고충 잘 알고 있습니다. 요새 교대가 미달이 뜨는 상황인데 얼마나 힘든 일인지. 어찌 보면 학교 교사는 그냥 직장인이고 연휴에 쉬고 즐기는 거 당연히 좋은 일이죠. 공부한 애들이 연휴 때 공부한 거 그것 또한 좋은 일이죠. 지들이 감당할 일이죠. 제 얘기는 그게 아니에요. 이 태도가 맞는가? 어른으로서 선생님으로서 괜찮은가? 제가 뭐 이렇게 말을 하진 않지만 항상 아이들한테 메시지를, 어른들을 공경해라. 그리고 너희가 어른들한테 주는 상처 또한 생각해봐라. 역지사지해봐라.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또 낯이 뜨거운 거예요. 2025년에 아직도 학교에서 운동장에 야외에 전교생을 세워놓고 5교시 6교시 내내 뭐 꼼짝도 못하게 단속하면서 뭐 훈화 말씀을 듣게 하고 이런 게 맞나? 저는 아이들을 진짜 강하게 키우는 거, 인내 길러주는 거, 이걸 가장 중시하는데, 근데 이건 그냥 배려가 없는 거예요. 그냥 상대에 대한 고려가 아예 없는 행동이에요. 교육도 뭣도 아닌 거예요. 입장 바꿔서 어른들끼리라면 긴 연휴에 동료들은 다 쉬는데 나만 근무해야 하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약 올린다? 2시간 동안 꼼짝 말고 서서 난 말할 테니까 넌 들어라 이렇게 강요하면 이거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거예요. 애들 교육하기 전에 우리 어른들이 최소한 좀 자기 검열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애들이 얼마나 어려서부터 공교육을 멸시하는데 정말 얼마나 학교를 우습게 알고 무시하고 이게 너무 심각한 문제인 걸 분명히 학교에서도 아실 텐데 존경받지 못할 그런 언행을 하는 어른이 무슨 교육을 해도 그 말에는 어떤 힘도 없어요. 어떤 권위도 없어요. 그리고 존경은 어른이라고 거저 얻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진심으로 아이들을 사랑해서 이 일을 하는 그런 열정 넘치시는 그런 선생님들이 분명 계시는데 다른 한편에서는 이런 유치한, 이런 해묵은, 낡은, 어른답지 못한 이런 모습으로 교사분들 전체의 신뢰와 품격이 매도당하게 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